안녕하십니까?
오늘 양팀 선수들 긴장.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국가대표 1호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중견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투수 1루.
바람의 아들 이종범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 안타네요. 2루 2루.
한국 야구에서 유일하게 사를
타자가 공을 잘 골라내는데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1루 1, 1, 1루 아웃. 아웃. 공수 교대됩니다.
이종범 선수는 유격수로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외야수 사이를 중간에서 터치 2루 2루.
한국 야구에서 유일하게
쳤습니다. 수비 안타네요. 홈승부 홈으로 홈으로.
투수 이승엽 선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좌익수 3루에서 홈 세이프됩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포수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수비수가 외야에서 2루수 잡고 재빠르게 타석의 정근우 선수입니다. 쳤습니다. 1루수 잡아 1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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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됩니다.
이만수 선수 공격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걷어 올렸습니다. 탐장! 걷어 올렸습니다. 탐장!
장효조 선수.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포수가 모범 FA 최형우 선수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타석에 적토마 이병규.
우리나라
걷어 올렸습니다. 탐장 너머로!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높은 볼! 타자가 양팀 공수 교대하고 있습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걷어 올렸습니다. 탐장! 걷어 올렸습니다. 탐장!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 우익수가
이병규 선수는 나쁜 볼
잘 골라냈네요.
빅보이 이대호 선수.
때렸습니다. 수비가 중계 플레이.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타격감 이번 승부는
삼진입니다. 경기 막바지로 다다릅니다. 오늘 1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때 너무
스트라이크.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지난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이 홈런 한 방이 오늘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감독의 생각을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때렸. 오늘 2타자 1타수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지금 이 투수가
쳤습니다. 수비수 슈퍼 수비수 2루수 잡아서 오늘 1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좌익수 수비의 중계 플레이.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나 수비수가 3루 3루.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오늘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이 투수
쳤습니다. 수비수 안타 3루의 송구.
오늘 1타수 1안타.
지난 타석 때
쳤습니다. 6 아웃됩니다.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 괜찮아요.
안타.
지금 스윙은 너무 무뎠어요. 저런 어설픈
쳤습니다. 수비수가 수비가 공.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오늘 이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 선수.
때렸습니다. 수비수 경기 종료.